안녕하세요. 사십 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 김국종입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딱 잘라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어떻게 하면 큰일 나느냐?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속되는 변비를 그냥 넘기는 것. 화장실 갈 때마다 조금씩 보이는 피를 치질이겠지 하고 무시하는 것. 몇 달 새 살이 쭉쭉 빠지는데 요즘 식욕이 없어서 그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것. 이렇게 사시는 분들 제가 수술방에서 너무 많이 만났습니다. 그때 제가 마음속으로 하는 말이 딱 하나예요. 선생님, 일, 이 년만 먼저 오셨으면 우리가 훨씬 더 쉽게, 덜 힘들게 치료했을 텐데요. 대장암은 조용히 느리게 자랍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병입니다. 조용히 자라다가 한번 터지면 그때부터는 싸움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삼십 분 동안 제가 평생 대장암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것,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이 보내는 경고 신호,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들. 대장암을 찾아내는 검사들, 대장내시경부터 혈액 검사까지. 수술 항암 후 어떻게 관리하면 십 년, 이십 년을 평범하게 사는지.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실제로 검진과 생활 습관까지 바꾸신다면 정말로 당신의 십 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아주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시작하기 전에 한마디만 드리죠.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당신의 십 년이 달라집니다. 일부. 대장암, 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말하느냐? 제가 평생 본 암 중에 잡을 수 있을 때 잡으면 제일 억울하지 않을 암이 대장암입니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이 폴립용종이라는 작은 돌기에서 천천히 시작합니다. 그 폴립이 암으로 변하는데 보통 십 년 가까이 걸립니다. 즉, 우리가 검진만 제대로 하면 암이 되기 전에 잘라낼 수 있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대장은 어떤 일을 하는 장기인가? 쉽게 말씀드리면 소장은 영양분을 흡수하고 대장은 물기를 빼고 변의 형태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이 공장의 벽에 작은 혹이 하나 둘 생깁니다. 처음엔 완전히 양성입니다. 그런데 이 폴립이 크기가 점점 커지고 모양이 변하고 세포 속 유전자가 고장나면서 악성, 즉 암세포로 변하는 것이 대장암입니다. 그래서 폴립 단계에서 잘라내면 사실상 암을 예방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 이 신호를 무시하면 진짜 위험합니다. 대장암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얄밉죠. 그래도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 계속되는 변비 또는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오는 경우. 여기서 중요한 말 하나만 기억해 두십시오. 내 평생 배변 패턴에서 분명히 뭔가 달라졌다. 이게 있으면 이유를 꼭 찾아야 합니다. 원래 매일 아침 시계처럼 잘 보던 분이 어느 날부터 이틀, 삼 일씩 안 나온다. 원래는 굵고 시원하게 나오던 변이 실처럼 가늘어지고 끊어지고 잔변감이 심하다. 변비만 오는 게 아니라 변비였다가 갑자기 설사가 나왔다가 또 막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패턴, 저는 그냥 안 넘깁니다. 물론 모든 변비가 대장암은 아닙니다. 하지만 변비, 패턴 변화, 나이 오십 이상 이 세 가지가 겹치면 대장 내시경으로 한 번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변에서 피가 보인다? 치질로만 생각하면 큰일. 대부분 이렇게 말하십니다. 선생님, 저 치질 있어요. 피 나오는 건 원래 그래요. 맞습니다. 치질도 피가 납니다. 하지만 대장암, 특히 직장 쪽 암도 피를 냅니다. 휴지에 붉은 피가 묻어나오는 것, 변 자체에 피가 섞여 있는 것, 변색이 까맣고 끈적한 느낌 상부 위장관 출혈 가능성, 이런 것들이 반복된다면 치질이겠지 하고 버티지 마시고 꼭 한 번은 대장 내시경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제가 봤던 환자 중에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십 년 동안 치질인 줄 알고 좌약만 바른 분. 결국 오셨을 때는 직장암 삼 기였고 인공항문까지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분이 수술 후 저에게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그냥 오 년 전에 한 번만 내시경을 했어도 이 지경까진 안 왔겠죠? 네, 맞습니다. 그 전에만 오셨어도 훨씬 단순한 수술로 끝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 이유 없는 체중 감소, 그리고 피곤함. 제가 환자분들에게 늘 묻는 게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체중이 얼마나 줄었습니까? 식단 조절도 안 했는데 세 개월 사이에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 빠졌다. 옷이 자꾸 헐렁해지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늘 피곤하고 무기력하다. 이런 증상과 함께 변 문제가 같이 있다면 반드시 암을 의심해야 합니다. 암은 몸속 에너지를 계속 빼앗아가는 손님입니다.
그래서 살이 빠지고 빈혈이 오고 피곤해집니다. 사. 복부 통증, 더부룩함, 가스가 안 빠지는 느낌. 대장에 혹이 자라서 길이 좁아지면 배가 자주 빵빵하게 부르고 가스가 잘 안 빠지고 배가 쥐나는 듯이 아프다가 풀렸다가 이런 증상이 반복됩니다. 특히 갑자기 장이 완전히 막혀버리는 경우, 이걸 장폐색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응급수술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부. 누가 언제부터 얼마나 자주 검진해야 하나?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언제부터 내시경을 해야 하느냐입니다. 일. 평균 위험군, 특별한 가족력 질환이 없는 사람들. 전 세계 여러 가이드라인이 거의 비슷하게 말합니다. 평균 위험군은 사십오 세 전후부터 대장암 검진을 시작하라. 우리 세대 오십에서 칠십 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내시경 한 번도 안 하셨다. 지금이 바로 때입니다. 한 번 해서 이상 없었다. 보통 십 년 간격으로 합니다. 물론 용종이 많이 나왔던 분들은 의사와 상의해서 삼 년, 오 년 같은 짧은 간격으로 다시 하기도 합니다. 이. 고위험군, 더 일찍, 더 자주 봐야 하는 사람들. 다음에 해당되면 나이를 막론하고 검진 계획을 개별적으로 세워야 합니다. 대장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특히 부모 형제자매 중 한 명이라도 대장암이 있었던 경우, 폴립을 여러 개 떼어낸 과거력이 있는 경우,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같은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 유전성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경우, 이분들은 보통 사십 세 이전부터 혹은 가족이 암 진단받은 나이보다 십 년 앞당겨서 검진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삼. 고령에서의 검진 언제까지 해야 하나? 많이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칠십오 세인데 이제 그만해도 됩니까? 일반적으로는 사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검진을 적극적으로 권장. 칠십육에서 팔십오 세 전반적인 건강 상태, 이전 검진 결과에 따라 개별 결정. 기저질환이 많고 거동이 많이 불편하시고 앞으로 십 년 이상 기대 여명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그때는 의사와 상의해서 굳이 내시경을 계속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 부. 대장암을 어떻게 진단하느냐? 일. 대장내시경. 대장암 진단에서 왕 중의 왕은 여전히 대장내시경입니다.
왜냐하면 눈으로 직접 대장 안을 다 볼 수 있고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 조직 검사, 조그만 조각을 떼어 검사할 수 있고 암으로 가기 직전 단계인 폴립을 그 자리에서 잘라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시경이 무서운 분들이 많아서 제가 보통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시경은 검진이자 동시에 예방이고 필요하면 그 자리에서 치료까지 들어가는 종합 패키지다. 이. 대변 검사, 피가 섞여 나오는지, 특정 디엔에이가 있는지. 최근에는 대변 검사로도 대장암 위험을 어느 정도 걸러낼 수 있습니다. 대변 잠혈 검사, 눈에 안 보이는 피를 검사. 대변 디엔에이 검사, 변 속 세포에서 떨어져 나온 유전자 변이를 검사. 장점, 집에서 할 수 있고 내시경보다 부담이 적습니다. 단점, 이상이 나오면 결국 내시경을 해야 합니다. 내시경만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시경이 너무 두렵고 일단 문턱을 넘기가 힘들다면 대변 검사라도 해서 이상이 있으면 그때는 꼭 내시경 하자. 삼. 혈액 검사. 최근에는 혈액으로 암의 단서를 찾는 검사액체 생검들이 등장했습니다. 대장암을 포함한 일부 암에서 혈액 속 디엔에이 조각이나 단백질 패턴을 보는 방식입니다. 아직은 대장 내시경을 완전히 대체할 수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검진을 극도로 두려워하는 분들에게 하나의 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편한 검사일수록 정확도는 다소 떨어진다. 대신 그걸 계기로 내시경까지 이어지면 큰 도움이 된다. 오부 암입니다 라는 말을 들은 순간 그 다음은 이제 가장 무거운 순간입니다. 조직 검사 결과를 들으러 오신 분들께 제가 수천 번 했던 한마디. 선생님, 검사 결과 대장암이 맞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거의 모든 분들이 머리가 하얘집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감정 폭발이 아니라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일. 병기를 확인한다. 대장암의 치료 방향을 정하는 첫 번째 단계는 병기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나눕니다. 일기 대장 벽 안쪽에만 있는 암, 이기 대장 벽을 뚫고 나갔지만 림프절 전이는 없는 경우, 삼 기 주변 림프절로 전이된 경우, 사 기간, 폐 등 원격 장기로 전이된 경우. 단순하게 말하면 숫자가 낮을수록 완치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기 일 기에 발견되면 수술만으로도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프닝에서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검진만 제때 했으면 우리가 훨씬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치료의 기본, 수술 필요 시 항암 방사선. 일. 수술. 대장암 치료의 뼈대는 여전히 수술입니다. 암이 있는 부분의 대장을 여유 있게 잘라내고 그 주변 림프절까지 같이 떼어내서 남은 장을 다시 이어붙입니다. 요즘은 대부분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로 합니다. 배를 크게 가르던 시절에 비하면 통증도 줄고 회복도 빨라졌습니다. 이 인공항문을 꼭 달아야 하나? 많이들 두려워하십니다. 선생님, 저 인공항문 달아야 합니까? 요즘은 대부분의 결장암은 장루 없이도 수술이 가능합니다. 다만 항문에 아주 가까운 직장암이거나 종양이 너무 크고 위치가 애매한 경우에는 영구적 또는 일시적 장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장루를 피하는 것보다 목숨과 재발 위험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장루를 달고도 등산 다니고 여행 다니고 일상생활 잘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삼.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삼 기 이상 혹은 고위험 이 기에서는 수술 후에 항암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직장암의 경우에는 수술 전에 방사선 항암을 먼저 해서 종양 크기를 줄이고 난 뒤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육 부. 수술 후 회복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걸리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일. 입원 기간. 요즘 복강경 수술 기준으로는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내외에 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령이거나 기저질환이 많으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식사. 수술 후에는 금식, 물 미음죽 일반식 이런 순서로 진행됩니다. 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지방귀, 변, 통증은 어떤지, 상처는 어떤지를 보면서 천천히 단계적으로 올립니다. 처음 몇 달 동안은 너무 기름진 음식, 너무 매운 음식, 과한 식이섬유를 갑자기 늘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대장은 수술 후에 잠시 재활 기간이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한동안은 잘게, 부드럽게, 적당히. 삼. 피곤함, 우울감, 불안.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암은 몸만 아픈 병이 아닙니다. 마음도 같이 다치는 병입니다. 체력 저하, 항암 부작용, 재발에 대한 두려움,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우울감이 오는 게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합니다. 힘들다고 느끼는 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큰 일을 겪으셨기 때문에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필요하면 정신건강의학과 상담, 심리상담 같은 경험을 한 환우 모임, 이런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치료의 일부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칠 부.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 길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은 생각보다 단순한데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일. 식습관. 붉은 고기, 가공육 줄이기. 삼겹살, 소고기를 평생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매일 많이 먹던 걸 일주일에 두세 번 적당히로 줄이자는 겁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늘리기. 나물, 쌈채소, 과일, 콩류, 현미밥 등 장 속에 좋은 균이 살 수 있게 식이섬유를 넣어줘야 합니다. 튀김, 패스트푸드, 단 음료 줄이기. 지방과 당이 많은 음식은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을 통해 간접적으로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이. 운동. 연구들을 보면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대장암 위험을 분명히 낮춥니다. 꼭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빠르게 걷기 삼십 분, 일주일에 오 일. 이 정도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소파와 침대 사이 거리만 줄여도 건강 곡선이 서서히 달라집니다. 삼. 체중 관리. 비만은 대장암의 분명한 위험 요인입니다. 이미 체중이 많이 나간다면 목표를 삼에서 오 킬로그램 먼저 줄이는 것부터 잡으십시오. 한 번에 이십 킬로그램 빼려고 하지 마시고 올해 삼 킬로그램, 내년 삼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는 게 좋습니다. 사. 금연 절주. 담배는 대장암을 포함해 거의 모든 암의 위험을 올립니다. 과도한 음주 역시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술을 완전히 끊을 수 없다면 주 이 회 이하 한 번 마실 때 양 줄이기, 폭음 피하기. 이 세 가지만이라도 현실적인 목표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팔 부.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만났던 한 육십 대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육십이 세 남성, 회사 임원으로 일하시던 분이셨습니다. 계속되는 변비, 간헐적인 혈변, 여섯 개월 사이 오 킬로그램 체중 감소. 처음엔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러겠지. 치질도 원래 있으니까. 그러다 우연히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강하게 권해서 대장내시경을 하셨고 결과는 대장암 이 기였습니다. 수술은 비교적 잘 끝났습니다. 장루도 필요 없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몇 개월 받고 나서 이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하면 암 진단받았을 때보다 내시경 한다는 말 들었을 때가 더 무서웠어요. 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그 무서운 내시경이 선생님 인생 이십 년을 벌어준 겁니다. 그분은 지금 오 년이 지나서 손주랑 등산 다니고 아내분과 국내 여행 다니고 건강검진 때마다 저한테 놀리듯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오늘도 제 대장 깨끗했다고 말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답합니다. 네, 선생님. 지금 대장은 사십 대 중반입니다. 계속 이렇게만 지키시면 십 년은 더 버틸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장암은 느리게 자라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암입니다. 변비 패턴 변화, 혈변, 체중 감소, 복통, 피로감. 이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대장내시경은 아직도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십에서 칠십 대라면 최소 한 번은 꼭 하셔야 합니다. 이미 치료를 받으신 분이라면 수술 후 관리와 생활 습관이 앞으로 십 년을 바꿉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기시지 말고 내 검진 일정은 언제였지? 요즘 화장실 패턴은 어떤가? 식습관, 운동 습관은 어떤가? 한 번만 진지하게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유튜브 시대에 맞춰 한마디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당신의 십 년이 달라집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건강정보에 계속 노출되는 것, 검진과 생활 습관을 계속 떠올리게 만드는 것, 이게 결국 당신의 대장을 지키는 작은 안전벨트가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